너 이거 찍은 거 보기는 하니? 한 번쯤? 안 보지? 진짜 생각날 때 봐. 생각날 때. 진짜 모르겠다 싶을 때. 너희들 일 차식 계산하고 이러는 거 나중에 진짜 스노우볼 굴러가면 진짜 대참사 일어나거든. 큰일 나. 그래서 좀 잘 봤으면 좋겠어. 나도 내가 수업하는 거 가끔 봐. 나도 내가 수업하는 거 가끔 보는데 그냥 보면서 그냥 내가 무슨 안 좋은 습관이 있나 뭐 그런 거는 계속 보고 있어. 너희가 생각했을 때 내가 말버릇 같은 게 좀 있니? 너희가 생각하는 내 말버릇, 좀 특이한 말버릇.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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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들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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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그거랑 자. 이거 되게 많이 한다. 뭐 설명할 때 자, 이거 한번 봐보자. 자, 자, 이거 진짜 많이 하더라. 내가.
자고 싶어요.
어?
자고 싶어요.
자, 아니, 거슬, 그래서 아무튼 이게 뭐 거슬리지는 않는데 좀 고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고민 중이야. 그래서 이런 것들 좀 보고 있어, 나도. 내가 너희들보다 더 많이 보는 것 같아, 내 수업을. 너희들 더 많이 봐야겠지, 그치? 더 많이 봐, 알겠지? 더 많이 봐. 자, 방정식과 그 해 들어가 보자. 방정식. 사실 일 학기에서 제일 뭐 일 학기의 꽃이지, 꽃. 일 학기의 꽃. 제일 이제 엄청난 단어, 제일 좋아하는 단어. 어, 왜, 왜, 왜 그런 반응이야? 자, 일 번 등식. 등호를 사용해서 두 수 또는 두 식이 같음을 나타내는 식이다 라고 되어 있어. 자, 예시 하나만 들어볼게. 삼 엑스 플러스 이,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오가 나온다. 자, 이제 우리가 뭘 해보는 거, 뭘 해보는 거냐면 일 차식 같은 경우는 사실 등호가 없었거든. 근데 이제 일 차식이랑 등호를 사용해가지고 어떤 다른 식이랑 이제 해가지고 연결을 시켜버리겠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 지금 등호 보이지? 등호. 자, 등호가 있으면 얘는 등식이다 라고 불러줄 수가 있는 거야. 불러줄 수가 있어. 그리고 이렇게 등식이 있을 때 여기 있는 왼쪽에 있는 식 있지? 등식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식. 얘를 뭐라 부르냐면 좌변이라 불러. 좌변. 좌변. 그러니까 왼쪽 좌 써가지고 왼좌 써서. 자, 오 오른쪽에 있잖아. 얘는 우변이라 부르는 거야. 우변. 우변이라 부르고 이 좌변과 우변을 합쳐서 뭐라 부르냐? 양변이라 불러. 양변. 자, 이 세 가지의 용어들은 꼭 알아놨으면 좋겠어. 알겠지? 이 세 가지 용어는 꼭 알아놔. 자, 그래서 좌변, 우변, 양변 해가지고 이제 이 등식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본 거야. 자, 이 번. 이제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다. 자, 방정식이 뭐냐?
미지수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 이렇게 나와 있지. 등식. 자, 내가 예시를 한번 봐볼게. 지금 이거 한번 봐봐. 이거. 얘 내가 x에다가 만약에 영을 대입한다고 해봐. x에다가 영을 대입을 할 거야. 그러면 우리 대입하는 거 다 알지? 삼 곱하기 영 플러스 이는 오가 나온다 라는 식으로 바뀌지 않아? x 자리에다 영 집어넣는 거니까. 그치? 그러면 삼 곱하기 영 더하기 이는 뭐니? 이잖아. 이. 영 더하기 이니까 이지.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랑 오랑 같다라는 식이 나와버리는데 같나? 아니지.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 등식을 거짓이다 라고 부르는 거야. 참 거짓이라는 단어 알지? 참 거짓. 이 등식을 거짓인 등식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보는 거지. 자, 근데 내가 x는 영이 아니라 x는 일을 한번 대입을 한다고 해볼게. 그러면 저기다 일 대입하면 삼 곱하기 일 더하기 이라는 식이 나와. 좌변은. 그리고 우변은 마찬가지로 오였고. 근데 여기 있는 이 삼 곱하기 일 더하기 이를 계산하면 얘도 오잖아. 그치? 그러면 이제, 이제 이 두 개는 같지? 이 두 개는 같아. 이때 우리는 이 등식을 참이다 라고 불러. 참. 참. 자, 그러면 이 식 자체는 뭐야? x가 영일 때는 거짓이고 x가 일일 때는 참이야. 얘는, 얘는 x의 값에 따라 등식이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그런 애지. 그치? 얘를 방정식이라 부르자 라는 얘기야. 방정식이라 부르자. 알겠지? 그러면 그런 얘기도 해줄 수가 있겠지? 방정식은 등식이니? 방정식은 등식인가? 얘들아? 방정식은 등식이니? 맞잖아. 어, 방정식은 등식이야. 등식 중에서, 등식 중에서 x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애들, 걔를 방정식이라 부르는 거잖아. 그래서 등식은, 그러니까 방정식은 다 이제 등식이 나와. 그리고 여기에 지금 개념이 또 뭐가 나오냐면 해 또는 근이라고 나와 있지. 걔가 뭐냐? 이 방정식은, 이 방정식은 개념에 따르면 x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잖아. 근데 솔직히 우리가 원하는 건 뭐겠어? 거짓이 되는 애들 원하겠니? 참이 되는 애들 원하겠니? 참이 되는 애들 원하겠지. 그래서 이 참이 되게 하는 그 x값 있잖아. 얘한테는 이름이 있어. 이름이 뭐냐면 해 아니면 근이라고 부른다.
너희는 지금은 해가 더 편할 거야. 지금은 거의 다 해를 많이 쓰기는 해. 근데 나중에 가면 근을 더 많이 써. 그래서 둘 다 알아놔야 돼. 해라고도 하고 근이라고도 하는구나 라고 다 알아놔야 된다. 그리고 이 해랑 근을 구하는 거, 이 방정식이 있을 때 우리가 x는 일과 같이 해랑 근을 구하는 거를 이 방정식을 푼다고 얘기를 해. 푼다. 방정식을 푼다. 해를 구하라 라는 거랑 방정식을 풀어라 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야. 알겠지? 그래서 이것도 같이 알아놓자. 자, 그래서 이렇게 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봤고, 그 다음에 이제 같이 나오는 개념이 뭐냐면 항등식이거든. 항등식. 자, 항등식이 뭐냐? 미지수에 어떤 수를 대입하여도 항상 참이 되는 등식이 항등식이래. 자, 항등식 봐보자. 항등식. 내가 오 엑스 마이너스 x가 사 엑스다 라는 식을 가져왔어. x에다 일을 집어넣어. 그럼 오 빼기 일은 사지. 괜찮니? x에다 이를 집어넣어. 십 마이너스 이는 팔. 그대로 맞지? 다 참 아니야? x가 일이어도 참이고 이어도 참이잖아. 근데 얘 좀만 생각해보면 알 수 있다시피 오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가 뭐야? 용진아 뭐니? 오 엑스 마이너스 x가 뭐야?
이를
오 엑스 마이너스 x 계산하는 거.
X 몇이지?
일 차식 계산. 우리 아까 했잖아. 아까. 아까 동류항끼리만 계산할 수 있어. 계수만 봐야 돼. 자, 오 엑스 마이너스 x. 여기에서 x는 사.
아, 사.
그리고 또 뭐 있어야 돼?
X.
x, 그치? 사 엑스. 그래, 사 엑스. 이렇게 나와. 알겠지? 어. 자, 좌변 계산하니까 사 엑스야. 우변 그냥 사 엑스지. 왼쪽이랑 오른쪽에 있는 식이 같지? 그치? 그러면 x에다가 뭘 집어넣던지 간에 왼쪽하고 오른쪽에 도출되는 결과가 똑같을 거 아니야. 식이 같으니까. 따라서 얘는 항등식이라고 불러주는 거야. 항등식. 자, 항등식은 좀 괜찮은 성질이 하나 있어. 그게 뭐냐면 지금 얘만 봐도 알 수 있다시피 좌변하고 우변이 같으면 항등식이었지. 사실 항등식 개념만 생각해도 좌변하고 우변 같으면 당연히 항등식이겠지. 자, 항등식 좌변하고 하고 우변이 정확히 같은 식이 나오면 얘는 항등식이 돼. 항등식이 돼. 근데 이것도 알아놨으면 좋겠어. 항등식이면 반대로 좌변하고 우변에 있는 식이 똑같아야 돼. 무조건. 무조건. 그러니까 사실 이게 지금 그렇게 이거 당연한 얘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좌변하고 우변이 같으면 항등식이다. 이거는 괜찮아. 근데 문제에서 어떻게 물어볼 거냐? 얘가 항등식이 되도록 해라. 아니면 뭐 항등식이냐? 라고 물어볼 거야. 그러면 좌변하고 우변이 같으면 항등식이라는 걸 아는데 항등식이려면 얘가 뭐야 되는지는 또 몰라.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이 뭔지 이해돼? 얘면은 얘인 건 맞아. 근데 항등식이면 얘인 거를 몰라.
그래서 문제에서 항등식이냐고 이제 뭐 물어봤을 때 얘를 어떻게 풀어야 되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사실 얘랑 얘는 그냥 같은 말이라고 생각을 해둬도 돼. 진짜 그 정도야. 항등식이면 좌변하고 우변에 있는 식이 무조건 같고 좌변하고 우변에 있는 식이 같으면 얘는 항등식이야. 두 개는 똑같은 말이라 생각해도 된다. 알겠지? 그래서 여기에 있는 예시 문제 같은 거 한 번만 봐볼게. 이십사 번 봐봐. 이십사 번. 칠 엑스 마이너스 사가 에이엑스 플러스 비다. 이렇게 되어 있어. 그리고 얘가 항등식이래. 자, 근데 항등식이면 뭐라고? 좌변하고 우변에 있는 식이 같다고. 자, 항등식이니까 얘랑 얘랑 같아야 돼. 같은 식이어야 돼. 자, 근데 얘 지금 x 가지고 있지. 얘 지금 x 가지고 있지. 그러면 동류항끼리 같아야 되니까 얘랑 얘랑 같아야 되겠지. 그치? 그럼 a 뭐겠어? a는 칠. 그치? a는 칠. 얘랑 얘랑 똑같아야 되니까. b는 뭐여야 될까? b는 마이너스 사랑 같아야 될 거 아니야? b는 마이너스 사. 요렇게 된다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얘가 항등식이냐 아니냐라고 물어보면은 왼쪽하고 오른쪽이 같은 식이냐 아니냐라는 거랑 똑같은 말이야. 그래서 그것만 잘 봐주면 된다. 알겠지? 어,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얘기를 하면은 방정식 개념 생각해봐. 방정식 개념. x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을 우린 방정식이라 부르기로 했지. 그치? 항등식 개념 생각해봐. 항등식. x의 값에 따라, x의 값에 따라 원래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는 애를 방정식이라 하기로 했는데 얘는 x의 값이 뭐든지 상관없이 무조건 참이 되게, 참이 되는 그런 식을 항등식이라 부르기로 했지. 그치? 그럼 항등식은 방정식인가? 얘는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그런 애들을 모두 모아놓은 게 방정식이라 하기로 했잖아. 근데 얘는 참만 되는 애들이고 방정식, 항등식, 포함 관계가 어떻게 돼 있을 거 같니? 항등식은 방정식일까? 아니면 반대로 방정식은 항등식일까? 그러니까 개념 공부하다 보면 이런 게 좀 헷갈릴 수가 있어. 근데 사실 이 두 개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야. 어디가 어디에 포함되고 이런 개념은 아니야. 그래서 방정식은 방정식이고 항정식, 항등, 항등식은 항등식이야. 알겠지? 항등식은 항등식이야. 만약에 어떤 문제가 있는데 얘가 막 어떤 항등식을 줘놓고 얘는 방정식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럼 걔 틀린 말이야. 알겠지? 이 두 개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라고 봐야 돼.
근데 근데 어쩌다가 가끔 수학자들끼리 얘네 두 개가 서로 포함 관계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수학자도 있어. 그래서 그래서 애초에 방정식을 항등식이냐고 묻는 거나 아니면 항등식을 방정식이냐라고 묻는 문제는 안 나올 가능성이 커. 알겠지? 그래서 저 두 개는 개념은 확실하게 구분을 해놓되 해놓되 쟤랑 쟤가 이제 맞냐 틀리냐라는 거를 이제 또 물어보는 문제가 나온다 하면은 확실하게 개념 구분을 해줘. 알겠지? 확실하게 개념 구분을 해서 풀어줘야 돼. 아무튼 그렇게 풀어주면 된다. 자, 뭐 해볼 거냐? 팔 번부터 십일 번 있지. 팔 번부터 십일 번 한번 풀어보고 십팔 번, 십구 번 이 두 문제도 한번 풀어봐.
직사각형 어떻게 생겼지? 생각해봐. 그치, 이렇게 생겼지. 그러면 가로 길이가 몇 개 있어? 이 세로 세로는 두 개 있지. 그치? 그럼 다 더하면 몇이야? 십오. 그래. 그럼 십삼 센티미터지. 곱셈 비율 생략 배웠잖아. 얘 뭐라 쓴 거야? 이엑스. 그래. 그거 습관 들여야 돼. 알겠지? 오늘 목표는 방정식 끝내는 거야. 할 수 있어. 일 차 방정식이 활용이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어, 사실. 시간을 좀 많이 잡아먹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너희들한테 그 링크 줬잖아, 유튜브 링크. 거기 들어가면 내가 지금 계속 업로드를 하고 있어서 들어가면 보일 거야. 어, 어제 거랑 그저께 것도 다 이제 거기에다 넣어놨으니까 다 보일 거야. 그리고 그 링크 아니면은 못 찾게 해놨거든. 링크 없이는 못 들어가게 해놨어. 그래서 그걸로만 볼 수 있어. 그걸로 봐.
아, 아. 자, 봐보자. 팔 번. 어떤 수 x에다가 두 배를 한 다음에 삼을 더했는데 그게 x에서 일을 뺀 값과 같다. 자, 용진아, 어떻게 푸니? 어떤 수?
이엑스.
이엑스?
네.
이엑스 플러스 삼 은
이엑스 플러스 삼 은 아, 맞다. 마이너스 일엑스.
어떤 수에다 일을 뺐대.
아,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그치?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풀면 돼. 이렇게. 자, 구 번 준기야. 가로의 길이가 x, 세로의 길이가 y, 직사각형 둘레의 길이는 십오이다. 이거 어떻게 푸니?
이엑스 와이
이엑스 y.
y
자, 물어보는 거 둘레야, 둘레. 어, 넓이 아니다. 넓이는 엑스와이지. 그리고 둘레 어떻게 해? 경란이?
이엑스 더하기 와이는 십오.
이엑스. 그치. 이엑스 더하기 와이는 십오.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는 십오. 이렇게 나오지. 직사각형 생각해보면 알 수 있다시피 그냥 대충 그릴게. 여기 가로 두 개 있고 세로 두 개 있잖아. 그 각각 두 개씩 더해주면 둘레 나오고. 그래서 가로 두 배, 세로 두 배 더한 게 십오다. 자, 십 번. 자, 시속 x 두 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는 십이 킬로미터이다 라고 되어 있지. 자, 나연아, 어떻게 푸니?
이엑스는
이엑스는 십이, 그치? 우리 거속시 이용하면 된다. 이엑스는 십이 이렇게 나온다. 자, 십일. 천오백 원짜리 공책 엑스권, 그 다음에 만 원 냈더니 거스름돈 이천오백 원이었다. 자, 경... 누구 시키지? 둘 중에 누가 할래? 애매하네. 네 명밖에, 네 개, 문제가 네 개밖에 없으니까. 경훈아, 너가 해라.
저요.
어, 어떻게 풀어?
천오백 엑스
천오백 엑스
는 만,
는 뭐라고?
만
만
마이너스 이천오백.
마이너스 이천오백. 살짝 아쉬웠던 게 뭐냐면, 그러니까 맞아, 맞는 식인데, 맞는 식인데 그 문제가 물어보는 그 상황 그대로 그게 식에 드러나야 돼. 자, 우리는 만 원을 냈는데 거기에서 거스름돈이 이천오백 원인 그런 상황이잖아. 그러니까 이 식 맞아. 이 식 맞는데 그 상황을 좀 더 표현해 줄 수 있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만 원에서 우리가 그 산 물품의 금액 수는 얼마야? 천오백 엑스지.
이거를 했더니 거스름돈이 이천오백 원이 나왔다 라고 해주는 게 사실 그 문제 상황이랑 좀 더 적합하지. 그 이런 식으로 문자를 사용해서 어떤 식을 세워라 라는 문제가 나오면은 그 상황을 좀 약간 좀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러니까 저러, 저것도 맞는 식이긴 한데 그 상황과 좀 더 적합한 그런 식을 가져오는 게 맞아. 그래서 답은 이거기는 해. 근데 얘를 잘 풀어주면 쟤가 맞아. 쟤가 나와. 그래서 똑같은 식이긴 한데 일단 답은 얘야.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면 된다. 자, 십팔 번, 십구 번 채영아.
네? 못 풀었는데요?
어, 십팔 번. 어?
못 풀었는데요?
우리 알았어. 시간이 없어서 못 푼 거야? 뭐였던 거야? 너 아까 손 놓고 있지 않았니?
네?
어, 손 놓고 있지 않았어?
아니, 제가 이거 풀려고 봐봤거든요?
어.
근데 무슨 말인지 몰라가지고 못 풀었어요.
자, 방정식의 해, 해가 뭐야?
해가 그, 그 이거랑 이거랑 그 같은 거.
어. 같은 거 그렇게 설명하면 안 돼. 어. 방정식이 뭐가 되게 하는 그 x값?
참.
참이 되게 하는 그 x값. 그러니까 방정식이 참이 돼야 돼.
네.
x 자리에다가 해를 집어넣으면 방정식이 참이 돼야 돼. x 자리에다가 해를 집어넣는다. x에다가 얘를 대입한다. 대입한다. 이해됐니?
오, 네.
이해됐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냐? 얘가 해인지 아닌지를 볼 거면은 얘가 만약에 해라면 여기다 넣었을 때 이 등식이 참이 돼야 돼. 그럼 x 자리에다가 지금 일을 집어넣어. 그럼 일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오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잖아.
네.
근데 얘는 이가 맞지?
네.
맞아. 그러면 등식 성립하지?
네.
그럼 얘는 해야?
네.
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네.
맞아. 그럼 얘는 오인 거지.
네.
얘도 어떻게 하면 돼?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
집어넣어요.
대입한다 하면 돼. 대입을 하면 돼. 자, 삼 곱하기 삼 마이너스 오, 얘가 좌변, 우변은 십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이렇게 된다. 자, 얘 계산하면 뭐야?
일단은 사요.
어. 그치, 사지? 얘 계산하면?
사요.
그치, 사지? 얘도 사야.
네.
설마 이십사라고 대답하면 안 돼, 안 되는 거 알지? 그치? 어, 그러면 안 되잖아. 어, 사잖아. 그치?
네.
두 개 같지?
네.
그러면 얘도 해가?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지? 그럼 따라서 얘도 해, 얘도 해가 되는 거야.
네.
알겠지? 둘 다 오인 거야. 이해됐니?
네.
그래. 자, 일단 지금 시간 여기까지 하고 좀만 쉬었다 하자. 잠깐.